<laughs> 고래도 냠냠냠 하는 거야? 어. 무빈이도 냠냠냠 하세요. 고래 친구도 먹었고 상어 친구도 냠냠했고 이제 무빈이 냠냠. 자, 거실 가자. 알겠어, 알겠어. 거실 가자. 앉아. 앉으세요. 어, 어, 어. 엄마한테 이렇게 앉아서 먹을 거야, 너? 비나, 블루베리 해봐. 응? 블루베리 해봐. 블루베리 해봐. 블루베리 맛있어요? 응. 많이 먹어. 어디가? 갑자기? 이거 하고 싶어? 이거 첨벙첨벙 하고 싶어요? 응? 오이. 응, 오이. 오이 씻어주세요. 물고기. 어, 어, 오이. 꽥꽥은 항상 거기 두더라. 응, 꽥꽥. 떡떡떡. 깨끗. 여기 있네. 오. 떡떡떡. 엄마 들어갈까요? 응? 깡 할 거야? 엄마 들어와? 들어오지 마.
똑똑똑. 까꿍. 반대쪽으로. 응. <laughs> 어, 맞아. 시작. 이리 오세요. 비가 와요. 콩 해. 와, 점프.
현재에서는 고객님의 편의와 호의를 위해 미리 출석 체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출입문 옆에 비치되어 있는 태블릿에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대기하시는 시점 전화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대 삼 분이 지나면.
비나 나가자, 우리. 엘리베이터 타러 가자. 엘리베이터. 가자. 엘리베이터 타러 가자. 안 타? 자, 엘리베이터 눌러봐. <laughs> 좋아, 발 동동. 어? 응, 비니가 눌러봐, 엘리베이터. 그렇지. 꾹. 엄마 도와줄게. 꾹. 우와? 눌렀다. 발 동동동동. <laughs> 응. 버스 안녕해. 바나나 맛있어요? 맛있으면 소리 질러! 예! 해야지. 아, 잘 먹었습니다. 하는 거야? 고맙습니다. 없다. 옳지. 까꿍. 김치 줄까요? 김치 먹고 싶어요? 이거 뭐야? 김치.
꼽는 거. 꼽는 것도 한번 해보고. 옳지, 오, 잘하네. 야, 바로 해봐야겠다, 그러면.
비나, 비나. 김치, 김치. <laughs>
칙, 칙, 포, 포. 오, 무미 드디어 관심을 가진다. 바로 부숴버리죠.
어, 맞아.
<laughs>
자기가 넣으려고 한다.
우리 여기 봐. 여기, 여기 이렇게 놓는 거야. 그럼 가지.
안녕.
다시 주세요. 다시 온다. 온다, 온다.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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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이거 뭐야? <laughs> 김치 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어, 노랑색, 빨강색. 오, 잘했는데 왜? <laughs> 어, 넘어간다 또. 이거 봐, 너 머리 쿵한다. 비나, 이거 봐. 아직 안 쓰러졌어. 이거 봐, 이거 봐. 오, 아직 안 쓰러졌어. 해봐. 옳지. 천천히. 우와. 우와, 하늘색? 천천히. 조심조심. 노랑색? 아, 할 수 있어. 천천히. 다시, 다시, 천천히. 어. <laughs> 다시, 다시 하자, 엄마랑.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살살 내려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숙여야지. 옳지. 응, 미끄럼틀 타봐. 슝.
재밌어? 무서워.
시소 시소.
제, 어.
박았어? 그럼 형아 먼저 보여줘. 형아 먼저 타는 거 보자 우리. 형아 둘 셋. 우와, 형아 출발. 슈.
우와, 형아 잘 탄다. 우빈이 출발. 우와.
우와.
어때?
재밌다.
재밌어? 아니네. <laughs> 이거 탈래?
비나 또 올라가자 우리.
왜, 왜, 왜? 옳지. 옳지. 응? 뭐 있어? 아, 블루베리. 포도. 블루베리. 아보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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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론. 조심조심 살살. 우와! 와르르. 우와! <laughs> 엄마 건. 그치? 손 탈탈? 응, 놔주고. 어. 손 탈탈. 뭐 묻었어? 응, 손. 오, 하나, 둘.
우와, 우리 왕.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옳지. 어, 파랑색, 빨강색 불러? 어, 주황색. 이? <laughs> 옳지? 쑥. 하늘색. 옳지. 연두색. 엥? 왜 던져? <laughs> 쾅 안 돼요. 맞지? 응, 안 돼요. 살살 돼요. 살살 이렇게. 옳지. 바닥에 안 돼요. 종이에만, 위에만. 그렇지. 옳지.
Swinging through the trees. Down in the jungle in the midday heat, what can you see? Stomping its feet with a stompy stomp here and a stompy stomp there.
우와, 바로 움직였어?
What a
피나, 이거 뭐야? 김치. 김치 줄까요? 응, 줄게. 아, 주세요.